오직 밤에만 문이 열린다는 학교가 있습니다. 언뜻 보면 그저 평범한 수업 시간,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느 학교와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가장 특별한 것은 배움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가진 이 학생들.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못 배웠죠.
검정고시에서 합격을 해야 하고 자신감이 생겨서 학교를 항시 이렇게 다니고 싶었어요.
여러 사정으로 학교를 다니지 못한 어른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는 이 사람.
저는 성남시에 있는 청솔야간학교 교장 노기현입니다.
경기도 성남에는 해가 저물기 시작하면 비로소 기지개를 켜는 학교가 있습니다. 빌딩 숲 사이에 위치한 아담한 건물 3층. 수시로 학생들을 모집하지만 수업료는 한 푼도 받지 않는다는 야간 학교인데요. 대체 어떤 학생들이 다니고 무슨 수업을 하고 있을까요? 안으로 들어가 교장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여기는 청소년기에 가정형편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정규교육을 받지 못한 많은 50대, 60대 그런 분들이 늦깎이 만학도라고 하는데 그런 분들이 열정적으로 배움을 이어가는 곳입니다.
이곳 청솔야학은 1989년 성남성당에서 대학생 교사들이 주축이 돼 문을 열었는데요. 반지하를 전전하며 명맥을 유지하다 2006년 고시원 한 층을 빌려 지금까지 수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7은 좋아하잖아.
37년간 교사로 재직하다 은퇴한 후 다시 이곳으로 돌아온 노기현 씨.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렇게 짓는단 말이에요.
이제는 교장 선생님이 돼 학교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 형식을. 정작 과거에 청소년기에 정규학교를 못 배운 사람들은 그 부분에 굉장한 그 한이 맺혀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고 배우고 싶은 욕망, 그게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 수험표는 이렇게 김금자 어디 갔어?
옆반 고등부의 김금자 씨는 청솔야학의 학생 대표인데요.
여기 뒤에 약도도 있어. 박수동단. 자, 여러분 뭐 한자를 다 할 필요는 없어요. 다 할 필요는 없는데.
저녁 7시 노기현 교장 선생님의 국어 수업으로 고등부 일정이 시작됩니다. 저녁이라 좀 피곤할 만도 한데 너무나도 진지한 눈빛의 금자 씨. 밤이 깊어질수록 수업에 대한 열기는 점점 더 뜨거워지는데요. 옆반 중등부 교실에서도 수업이 한창입니다. 교사 출신 최근철 선생님이 이끄는 수학 시간. 칠판에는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픈 기호들이 가득한데요. 누구 하나 조는 이 없이 오롯이 수업에 집중하는 학생들.
저는 초등학교도 못 나오고 검정고시도 하고 검정고시에서 합격을 해야 하고 자신감이 생겨서 학교를 항시 이렇게 다니고 싶었어요. 근데 학교 부끄러워서 이렇게 좋은 데가 있어도 못 나왔어요. 근데 한번 이렇게 와서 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평생을 한이 매치하고 있었잖아요. 우리 반장님.
다시 찾은 배움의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는 다짐은 일상의 피곤함을 견딜 수 있게 만듭니다.
반장이 한마디.
존경을 담은 인사를 전하며 수업을 시작하죠.
20분 드릴게요, 20분. 네. <laughs>
검정고시 대비 기출문제를 푸는 날, 평소 열심히 공부한다고는 하지만 시험은 늘 어려운 법이죠. 캄보디아 출신 이세인 씨는 초등 검정고시를 통과해 중등부에 합류했습니다.
제가 하도 검정고시 배우고 싶다 그래서 신랑이 알아봐 줬어요.
중등 검정고시 통과가 이들의 1차 목표인 만큼 자주 모의 시험을 치르며 학업 성취도를 확인하는데요.
많이 맞으셨어요, 오늘은? 하나, 두 개.
두 개. 두 개 틀렸어, 두 개.
아무리 모의 시험이라고 해도 틀린 문제가 있으면 괜히 아쉬운 법이죠. 그렇다면 재수를 하고 있다는 우리 반장님은 시험 잘 봤을까요? 뒤늦게 공부를 시작했다지만 생업을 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배움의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을 지치지 않게 이끌어주는 것이 바로 야간학교 선생님들의 중요한 역할이기도 합니다.
그런 것 같아.
시험지를 받아든 반장님 표정이 살짝 어두워 보이는데요.
이건 1번이었던 것 같아. 큰일 났네. 너무 많이 틀렸네. 뻔히 아는 것 다 틀려버렸네.
검정고시를 보기까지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까 부지런히 더 달려봐야겠죠? 짧지만 알찬 야간 학교의 일과가 이렇게 끝이 나고 마지막 시간까지 학교를 지킨 교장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네요.
자, 갑시다.
주경야독, 고학생들의 든든한 후원자 노기현 선생님. 앞으로도 야간 학교 잘 부탁드립니다.